과자를 먹고 나면 과자 봉지 쓰레기가 반드시 나오게 됩니다. 껌만 봐도 껌 안쪽의 단맛을 다 먹고 남은 껌딱지는 쓰레기로 버려지게 되죠. 영양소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영양소들은 우리 몸에 이용되고 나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모습으로 바뀌게 되는데, 이 모습은 우리 몸에서 쓸모가 없는 물질입니다. 이런 물질들을 줄여서 노폐물이라고 하는데, 이런 영양소들이 우리 몸에서 이용되고 그 모습이 바뀐 노폐물들은 우리 몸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. 이 노폐물들을 우리 몸 밖으로 버리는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 몸의 배설계입니다. 배설계는 노폐물을 몸 밖으로 버리는 역할을 하는 곳이죠. 배설계의 구조를 확인하기 전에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노폐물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우리가 탄수화물과 지방 같은 경우 우리가 이용하고 나면 물과 이산화탄소로 그 모습이 바뀌게 됩니다. 물과 이산화탄소는 일단 폐로 나갈 수가 있죠. 우리가 숨을 내쉬는 날숨을 할 때 우리 숨에는 이산화탄소도 있고 그리고 우리 몸에서 만들어진 물도 들어 있습니다. 하지만 이중 물은 폐로만 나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줌으로도 우리가 배출하기도 하죠. 그래서 이런 두 가지 경로를 통해서 만들어진 노폐물인 물과 이산화탄소를 폐와 오줌으로 내보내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섭취하는 영양소 중 단백질이 있는데, 이 단백질 같은 경우는 이용되고 나면 물과 이산화탄소뿐만 아니라 암모니아라는 물질까지 만들어 버립니다. 이 암모니아라는 물질은 우리 몸에 좋지 않은 독성 물질입니다. 이 암모니아는 독성 물질이기 때문에 이 암모니아를 해독해야 됩니다. 독성을 없애줘야 하기 때문에 이 암모니아를 어디로 보내냐? 바로 간으로 보내게 됩니다. 간으로 들어간 암모니아는 독성이 줄어들게 되면서 요소라는 물질로 변하게 됩니다. 다시 정리하면 독성이 높은 암모니아가 간으로 들어가서 독성이 작은 요소로 변하게 되고, 이 요소가 오줌으로 배출되게 되는 것이죠. 결국 우리 몸에서 간은 마치 우리 몸의 간호사 같은 역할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노폐물들이 폐와 오줌으로 빠져나가는데 그중 이 오줌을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배울 배설계입니다. 자, 이 모습은 배설계의 구조입니다. 자, 이 양쪽에 콩처럼 생긴 것들이 두 개 달려 있는데, 이 콩처럼 생겼다고 하여서 콩팥이라는 이름을 씁니다. 이 콩팥에서는 오줌을 생성합니다.
콩팥에서 만들어진 오줌은 이 콩팥과 연결되어 있는 이 관, 즉 오줌관을 통해서 이동하게 되죠. 오줌관을 통해서 이동한 오줌들은 방광이라는 곳에 모이게 됩니다. 즉 방광에서 오줌을 저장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도라는 곳으로 오줌이 방출되게 됩니다. 배설계의 구조는 크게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배설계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은 어찌 보면 바로 이 콩팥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콩팥의 구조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것이 바로 콩팥의 모습입니다. 자, 이 콩팥은 마치 정수기의 역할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정수기는 물을 깨끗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마실 수 있게 해주는 기계죠. 콩팥도 우리 몸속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혈액, 피를 깨끗하게 만들어서 다시 내보내게 됩니다. 그리고 더러운 피에서 뽑아낸 노폐물들을 오줌으로 내보내게 하는 것이 바로 콩팥의 기능입니다. 즉 더러운 피를 깨끗하게 해주는 거니까 정수기와 비슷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죠. 자, 콩팥의 단면인데 콩팥의 겉부분인 겉질과 그리고 안쪽 부분인 속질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속질보다 더 안쪽에 오줌이 모이게 되는 콩팥 깔때기라는 곳이 있습니다. 빨간색 혈관으로 표시된 콩팥 동맥으로부터 혈액이 콩팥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콩팥 동맥으로부터 들어온 혈액은 콩팥에 노폐물을 건네준 뒤 파란색 혈관으로 표시된 콩팥 정맥으로 다시 나가게 됩니다. 이렇게 콩팥이 혈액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. 겉질과 속질 부분을 확대시켜보면 이런 녀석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이 녀석은 하나의 작은 정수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콩팥이 큰 정수기라면 그 큰 정수기 속의 작은 정수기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 것이죠. 이 작은 정수기의 이름을 네프론이라고 합니다. 콩팥은 100만 개가 넘는 네프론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이 네프론의 구조를 보겠습니다. 네프론의 구조를 보면 이렇게 혈관이 모여져 있는 사구체라는 곳과 이 혈관을 둘러싸고 있는 보먼주머니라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보먼주머니와 연결된 길다란 관인 세뇨관으로 이루어져 있죠. 사구체, 보먼주머니, 세뇨관으로 이루어진 것이 네프론인데, 자, 혈액이 혈관을 흐르다가 사구체로 들어가게 되면 보먼주머니로 노폐물을 배출시키게 됩니다. 보먼주머니로 이동한 노폐물들은 세뇨관을 따라가면서 점점 더 농축되게 되고 결국 끝에서는 콩팥 깔때기로 이동하게 되는 구조입니다. 결국 이런 100만 개의 네프론, 작은 정수기에서 농축된 오줌이 콩팥 깔때기에 모이고 이 콩팥 깔때기에서 모여진 오줌은 오줌관을 통해 방광으로 흘러가게 되고 방광에서 모인 오줌은 요도를 통해 방출되게 되는 것입니다.